췌장암이란 무엇일까요? 췌장은 우리 몸의 위 뒤쪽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소화를 돕는 효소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만드는 기관이에요. 이 췌장에 생기는 악성 종양을 췌장암이라고 합니다. 가장 흔한 형태는 췌관선암으로 전체 췌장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문제는 췌장이 너무 깊숙이 있어 암이 생겨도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은 증상이 나타날 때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로 발견되곤 합니다. 왜 생길까요? 췌장암은 특정한 한 가지 원인보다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생활 습관과 관련된 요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췌장암은 단번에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췌장에 부담을 주는 생활 습관이 쌓이면서 조금씩 위험이 높아지는 질환이에요. 무엇보다 흡연은 췌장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입니다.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피우지 않는 사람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약 이 점 오 배나 높습니다. 담배 속의 발암물질이 혈류를 통해 췌장으로 전달되어 세포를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금연은 췌장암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다음으로 과음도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술을 자주 그리고 많이 마시면 췌장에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만성화되면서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실제로 과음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췌장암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만과 고지방 식단 역시 문제입니다. 체질량 지수가 이십오를 넘는 사람은 정상 체중인 사람보다 췌장암 위험이 약 일 점 삼 배 증가합니다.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만성 염증 상태를 만들어 췌장에 꾸준히 부담을 주기 때문이지요. 또한 가공육을 자주 먹는 식습관도 위험을 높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에는 발암성 물질인 니트로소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췌장 세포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위험도는 약 일 점 이 배입니다. 운동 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칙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체내 염증 반응이 증가해 암 발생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반대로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췌장암 위험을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과 채소의 섭취 부족 역시 작은 위험 요인이지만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이 부족하면 세포 손상에 대한 방어력이 떨어지고 결국 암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지만 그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담배를 끊고 체중을 조절하며 식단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바로 췌장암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췌장암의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병이 진행되면 다음과 같은 징후가 나타납니다. 복부나 등이 아프다. 특히 왼쪽 상복부에서 등으로 번지는 통증, 피부나 눈이 노래지는 황달, 이유 없는 체중 감소와 식욕 저하, 소화불량, 구토, 메스꺼움, 당뇨병이 새로 생기거나 갑자기 악화됨. 이런 증상이 있다면 병원을 방문해 혈액검사, 씨티나 엠알아이, 내시경 초음파 등을 통해 췌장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의 오 년 생존율은 평균 십 퍼센트 정도로 낮지만 조기 발견 시 생존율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따라서 가족 중 췌장암 환자가 있거나 흡연 중이거나 만성 췌장염이나 갑자기 생긴 당뇨가 있다면 꼭 정기적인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접근하기 쉬운 검사는 복부 초음파입니다. 초음파 검사는 통증이 거의 없고 간과 담낭, 췌장을 한 번에 살펴볼 수 있는 간단한 검사예요. 물론 췌장은 장과 위 뒤쪽에 가려져 있어서 모든 부위를 완벽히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도 첫 단계에서 큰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하기엔 아주 좋은 검사입니다. 초음파에서 이상이 발견되거나 고위험군이라면 복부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좀 더 정밀하게 확인합니다. 씨티는 췌장의 크기나 모양, 혹의 위치, 그리고 주변 장기와의 관계를 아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조영제를 이용하면 일 센티미터 크기의 종양도 잘 찾아낼 수 있죠. 엠알아이는 방사선 노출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췌관이나 담관 구조를 섬세하게 볼 수 있어서 씨티가 어렵거나 조영제 부작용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할 때는 내시경 초음파, 즉 이유에스를 시행합니다. 내시경 끝에 초음파 장치를 달아 위나 십이지장을 통해 췌장 가까이 접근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혹, 심지어 일 센티미터 이하의 병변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필요할 경우에는 조직 일부를 떼어내어 암세포가 있는지 직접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유전적 요인, 만성 췌장염이 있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유에스 검사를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정기검진에서는 혈액검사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씨에이 십구 다시 구나 씨이에이라는 종양표지자를 확인하는데요. 이 수치가 높다고 해서 꼭 암이라는 뜻은 아니지만 치료 후 재발이나 진행 여부를 살피는 데 유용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혈당 검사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만드는 기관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당뇨병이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급격히 악화될 경우 췌장암의 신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십 세 이상이라면 일 년에 한 번은 혈당을 점검하는 게 좋습니다. 요약하자면 복부 초음파로 시작하고 이상이 보이면 씨티나 엠알아이로 정밀 검사, 고위험군은 내시경 초음파 이유에스로 일 년에 한 번 점검, 이 과정을 꾸준히 지켜가는 것이 췌장암 조기 발견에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췌장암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통증도 경고도 없이 우리가 알아차렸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죠.
나는 장기 속에서 진실을 찾았다. 병은 하늘의 저주가 아니라 몸의 기관에서 비롯된다. 췌장, 가장 깊은 곳의 적이군.
병은 몸과 마음이 함께 어그러질 때 생기는 법이오. 욕심과 과음, 게으름이 췌장을 병들게 하지.
나는 수술칼로 병을 베려 했지만 췌장은 너무 깊었다. 그래서 늘 물었지. 어찌하면 병이 생기기 전에 막을 수 있을까?
그 답이 바로 지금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흡연, 과음, 비만, 운동 부족, 이 네 가지를 고치면 췌장을 지킬 수 있죠.
나는 죽은 자의 몸을 열어 병을 보았네. 살아있는 몸에서 병을 본다니 경이롭군.
복부 초음파로 시작해 필요하면 씨티나 엠알아이로 정밀하게 확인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가 새로 생겼다면 내시경 초음파, 이유에스가 꼭 필요하죠.
살아있는 사람의 몸을 다치지 않고 본다니 이것이야말로 의술의 완성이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기구라도 사람이 스스로 삶을 고치지 않으면 병은 다시 찾아온다오.
살 수 있나요?
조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오릅니다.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병은 미리 다스릴수록 약이 되고 늦게 알면 칼이 되지요.
인간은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 병을 미리 찾는 존재가 되었군.
그대들이 내 꿈을 이루었네. 보이지 않는 병을 보게 되었으니.
췌장암은 조용한 암입니다. 그러나 조용할수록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금연, 절주, 건강한 식단, 그리고 정기 검진. 이 네 가지가 바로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처방입니다.